시작! 얼렁얼렁 해야지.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고추를 가식했던 거 또는 그리고 이제 삽목했던 거를요, 드디어 어,
어.
비닐하우스로 이제 나오는 날입니다. 자, 이게 고추 파종을 한지는요 사십 일이 지났고 사십일 일. 자, 그리고 삽목을 한지는요, 삽목 및 가식을 한지는 이십일 일이 지났습니다. 자, 근데 어, 오늘 시간에는, 지금 시간에는요, 어떻게 하면 고추 삽목을 백 퍼센트를 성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중점적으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왜냐면은, 어, 고추 삽목을 하면 농진청 자료에도 나왔다시피 고추 수확을 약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더 수확을 많이 할 수 있다 라고 해서 저는 몇 년 전서부터 삽목을 계속 해 왔었습니다. 자, 왔는데, 자, 직접 삽목을 해서 키워보신 분들이, 야, 진짜, 어? 솔림농원 따라서 삽목을 하니까 진짜 많이 달리더라. 그리고 또 제가 삽목한 거를 여기저기 나눠 줘봤는데 그걸 심으신 분들이 진짜 고추도 대도 굵게, 고추도 팍팍 성장하면서 많이 달리더라 라는, 어, 그 말을 들었기 때문에요. 또 저를 따라서 아니면은 또 고추 삽목을 하시는 분들이 저뿐만이 아니라 적지 않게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고추 삽목을 백 퍼센트 성공을 할 수 있느냐, 자, 그거를 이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었거든요. 아, 고추뿐만 아니라 뭐 블루베리, 모든 식물, 나무, 어? 과일나무부터 해갖고요, 모든 게 그 삽목을 하려면은요, 가장 중요한 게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 온도. 자, 온도가 잘 맞아야 되고, 그 다음에 습도, 습도를 잘 맞춰줘야 됩니다. 자, 온도와 습도를 맞춰주면요, 제대로만 맞춰주면 백 퍼센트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온도는 온도고, 자, 습도는요, 두 가지로 저는 나누어서 습도를 얘기합니다. 자, 첫 번째는 어떤 습도냐? 자기야, 여기서 잘 안 된 걸 한번 해볼게요. 아, 얘가 비실비실해. 그러면 얘를 테스트를 할게요. 자, 얘, 여기 있는 거는 제일 안 된 걸로 뽑았거든요. 삽목이 뭐냐면은 얘는 이제 고추 씨를 갖다가 딱 파종을 해서 제대로 올라, 이제 뿌리가 나오고 올라왔습니다. 자, 올라왔는데, 자, 요거를 뽑아서 옮겨 심는 게 아니라 밑에를 여기 바로, 바로 밑에 있잖아요. 뿌리 위에 뚝 잘라요. 이렇게. 그러면 요게 당근이라고 합니다. 당근. 일단 그냥 자른 거예요. 그러면 얘가 뿌리가 없죠. 자, 요걸 갖다가 다시 고추를 박아서 여기 트레이에다 딱 박아서 뿌리를 한번 다시 내리잖아요. 그럼 뿌리를 두 번 내리는 거예요. 그게 요게 삽목입니다. 자, 왜 삽목을 하면은 어, 고추가 더 잘 자라고 많이 달리느냐 하면은요, 얘는 얘 실생이잖아요. 실생. 봐봐, 얘는 실생이면은 굵은 뿌리가 밑으로 많이 들어가게 돼요. 근데 잘라서 다시 상토에 박아서 뿌리를 두 번 내리잖아요. 그러면 삽목을 하게 되면은 땅속으로 쭉쭉 깊이 뻗어 나가는 뿌리보다도 위로 잔뿌리가요, 촥 많이 뻗어요. 그래서 잔뿌리가 뭐냐면은 물과 영양분을 빨아먹는 뿌리가 실뿌리예요. 실뿌리가 양이 많아져 가지고 더 물과 영양분을 흡수를 하면서 잘 자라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어 저는 고추든 블루베리든 다 삽목을 하고요. 자, 어떻게 하면은 삽목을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느냐. 자, 그러면요, 온도는 아, 몇 도에서 잘 뿌리가 내리냐면요, 어, 제가 몇 년 동안 해본 결과 이십오 도 이상, 자, 이십오 도 이상 맞춰줘야 되고요. 온도는 삼십삼 도, 오 도 이상 올라가면 별로가 좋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아, 제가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영상을 봐 오신 분들은요, 저는 아파트에다 했어요. 아파트. 아파트에다 했기 때문에 이렇게 비닐 터널을 해가지고, 아, 갑자기 전화가 오는 바람에 그냥
그것도 무음으로 안 넣는겨?
진동으로 났어. 무슨 말까지 했는지 싹 다 까먹었네. 아, 진짜 이럴 때는 대략 난감하지. 자, 일단요, 어, 온도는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가 딱 좋습니다. 자, 제가 작년 지금까지 해봤는데 작년에 이십오 도에 맞춰놨었거든요, 거실 온도를. 근데 올해는요 일 도로 떨어졌어요. 이십사 도인가? 그러니까 이십삼 도, 이십사 도 왔다 갔다 해, 하니까요 뿌리가 빨리 안 나와요. 일 도 차이고, 그 다음에 올해 날씨가 많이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뿌리 나오는 시간이 거의 한 십삼 일째부터 나왔습니다. 원래는 이십오 도에 날씨도 좋고 하면은 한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에 거의 다 나오는데요. 올해는 거의 두 배 가까이 걸렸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온도는 이십오 도 이상이 좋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자, 습도는요, 어, 이렇게 습도를 맞춰주기 위해서 이렇게 터널을 해놨잖아요. 터널을 해놨는데 습도라는 게 뭐냐면은 얘를 일단 걷어볼게요. 자, 이게 비닐을 이렇게 터널로 했을 때는 <clears throat> 이렇게 딱 막아주면은 습도 유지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 공기, 공기 중에 떠다니는 습도가 높아지는 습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상토 있잖아요. 상토. 상토에 수분이 얼마 있느냐, 그거에 따른 습도. 자, 그게 저는 두 가지로 봅니다. 자, 일단 삽목을 하려면은 이 공기 중에 습도는요, 거의 포화습도가 되는 게 맞습니다. 자, 터널을 해가지고요. 자, 근데 제가 어떻게 했었냐면은 또 요걸 하나 알려드리려고 해요. 여기 보시잖아요. 보면은 삽목을 하고 바닥에 수건을 깔았습니다. 자, 수건을 깔고, 자, 여기를 보시면은 수건이 그때 모자라 가지고 여기는 수건을 깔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어떤 차이가 있냐 그러면은요, 어, 얘는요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일주일 딱 갈 시간이 지나면서요, 상토가 쬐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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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르고 수분이 여기 있는 거에 비해서 어떻겠어요? 수분이, 토양 속에 수분이 약간 부족합니다. 자, 그리고 얘는 수건도 깔았으니까요. 어때요? 수건도 적서서 깔아놨어요. 그러면은 이게 수분이, 토양 속에 있는 수분이 날아가는 시간이 줄어들잖아요. 점점 점점 길어지고. 자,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얘는 토양 수분이 빨리빨리 조금이라도 더 빨리 마르고, 그리고 얘네는 토양 속 수분이 마르는 시간이 너무너무 오래 걸리고, 왜냐? 수분이 젖어 있고 또 수분이 또 쭉쭉 빨아들이기 때문에 이 토양 속에 이 삽목을 하고 토양 수분은요 얘보다 오래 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얘는요 수분이 모자라잖아요. 모자란 쪽이 뿌리가 나오는 기간이 한 이틀 삼 일 더 빨라요. 자, 근데 아, 이틀 삼 일 며칠 그게 뭐가 중요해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요, 삽목을 했을 때는 이틀 삼 일 사이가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 환경이 어때요? 습도가 높기 때문에 또 곰팡이가 발생할 수 있고, 어? 눅눅하고 안 좋습니다. 그래갖고 뿌리를 최대한 빨리 나오게 하는 게요, 진짜 기술입니다. 자, 제가 이 수건을 깔아봤는데요. 자, 봐봐. 너무 오래 놔뒀더니 곰팡이가 났습니다. 자, 근데 얘네들을 한번 꺼내볼까요? 얘네들은 바닥이 아주 뽀송뽀송해요. 그죠? 자, 요게, 어, 며칠 차이로다가 뿌리가 더 빨리 나오는데, 바닥에 수건이나 헝겊이나 그런 거를 깔고 하시면 절대 안 된다. 절대는 아니에요. 시간이 늦어지고 또 곰팡이 피고 또 상태가 안 좋을 수가 있다 라는 것을, 어, 맨날, 아니요, 작년에는 생각이 안 나.
맨날 깔았잖아, 맨날. 깔았거든.
자, 근데요, 깔지 않고 해는 쪽이 제가 중간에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 뿌리가 진짜 더 빨리 나오고 건강하고 좋습니다.
얼떨, 얼떨결에 모르고 안 깔은 거가 나.
자, 봐봐. 이거, 이거. 자, 얘는 수분이 없어. 자, 아. 자, 그러면은, 음.
걔가 뭐 뿌리가 성하겠네.
자, 그리고 뿌리를 언제, 아니, 아니, 물은 그럼 언제 주냐 궁금해지잖아요. 그러면 삽목을 하고 물은 절대 주지 마세요. 절대 주지 마시고, 딱 봤을 때 표면에 물이 없다, 물이 표면에 이렇게 물이 없다, 저, 말랐네, 그때 주시는 거죠. 이렇게 젖어 있는 상태에서 물 주면은요 오히려 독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아, 여기에다가 또 이제 비닐 터널을 해갖고 할 건데요. 자, 여기는 삽목을 안 한 거잖아요. 그냥 가식만 해놓은 상태고, 얘네들은 삽목을 한 상태입니다. 삽목을 한 상태.
차이 엄청나다.
차이가 엄청나죠. 한 이십 일 가까이 늦는 거예요, 얘가. 어? 십오 일, 이십 일. 근데 지금 얘네가 되게 크잖아요. 아까 물을 줘서 다 자빠진 건데, 자, 이렇게 커요. 진짜, 야, 어마어마하게 커. 얘는 딱 보면요, 본잎, 떡잎, 본잎 해갖고 여기 벌써 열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열잎. 근데 얘네는 나와봤자 네 잎입니다. 네 잎. 떡잎, 본잎, 찌쭈그리. 자, 근데요, 제가 지금까지, 어, 이 실생묘와 삽목묘를 심잖아요. 정식할 때 딱 보면은 얘가 당연히 커요. 당연히 크고 얘가 약간 작아요. 작은데 이제 정식을 하고 한 보름이나 이십 일 딱 뿌리가 땅에 활착을 하고 자리 잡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 시간이 지나면은 얘네가 자라는 속도가 팍팍팍팍 떨어지더니 어느 순간 어 하고 목대도 얘가 더 굵고 키도 더 크고, 그지?
그치?
얘보다는 얘가 훨씬 나중에 성장 속도가 좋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자, 만약에, 어, 아파트나 집에다가 하지 않는다, 그냥 바로 그냥 여기 어디야, 노지나 하우스로 딱 이런 거를 삽목을 하거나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얘랑 삽목을 했을 때랑 얘랑은 가식한 거랑은 모종을 같이 두면 안 돼요. 약간 얘는 그냥 얘는 가식한 쪽으로 따로, 얘는 삽목한 쪽에다 따로. 왜냐하면 얘는 햇빛을 봐야 되고 얘는 직사광선을 피해서 뭐 카시미론 있잖아요. 그걸로 덮어줘서 직접적인 빛을 보면은요, 삽목을 해도 여기 상토에 흙이 빨리 말라요. 그렇기 때문에 햇빛을 못 보게 하얀색 부직포나 뭐 카시미론이나 그걸 덮어줘 갖고요, 직사광선 피해주고 습도만 맞춰주면요 백 퍼센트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올해도 한 해, 어, 고추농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마음이 흐뭇할 정도로 잘 하시기를 바라고요. 또 삽목을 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성공을 바랍니다. 자, 저는 오늘 자, 이번 어떻게 하면 <clears throat> 자, 이번 <clears throat> 자, 이번 시간은요, 어떻게 하면은 삽목을 백 퍼센트 살릴 수 있나 라는 것을 보여드리면서 이만 마치고요. 또 바로 이어서 또 고추 노목장, 어? 어떻게 하면은 좋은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아, 얘는 커갖고 며칠 있다가 또 큰 트레이로다가 바로 가식을 또 한번 할 거고요. 자, 얘는 그냥 이대로 놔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삼십이 부짜리 큰 거. 아, 자, 제가 바본가 봐요. 왜냐면은 삽목을 어떻게 하면 백 퍼센트 성공을 하느냐라는 영상을 찍었는데요, 뿌리를 안 보여줬어요. 자, 여기는, 어, 파종한 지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사십 일이 된 겁니다. 자, 얘가 이렇게 왜 안 자랐냐 하면은 이십 일 전에 삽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뿌리가 지금 내린 상태고요. 자, 여기는 가식을 했으니까 뿌리가 꽉 차 있을 겁니다. 자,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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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둘렀다가 쫙 빼면은 뿌리가 이렇게 꽉, 어우, 다 끊어져. 아, 그죠?
건들지 마. 하나만.
뿌리가 차 있습니다. 자, 얘는 당연히 이십 일 전에 가식을 해서 이렇게 큰 상태고요. 자, 얘는 이십 일 전에 삽목을 했어요. 해가지고 뿌리가 한 열흘, 십일 일 후부터 나오기 시작을 했고 거의 열흘이 지난데요. 올해는 날씨가 그래서 그런지 잘 안 맞았나 봐요.
뭐가 안 맞았나 봐.
자, 그래서 이렇게, 어우, 다 보면은,
자꾸 건드리면 안 되는데.
어우, 뿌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 뿌리가 두 번 내린 고추입니다. 자, 요런, 요런 식으로.